2월이면 고구마 싹내기를 하는데 가정에서 스치로폼에 고구마를 싹을 낼 수 있습니다. 먼저 흙과 스치로폼이 필요하고 스치로폼엔 구멍을 내야 됩니다. 물이 잘 빠져야 되니까요. 물이 나가면 흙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구멍을 막을 수 있는 돌멩이가 필요합니다. 그 물은 이 사이로 빠져나가는 거지요. 저는 물졸졸 흙 색을 보면 그거를 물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를 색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구멍을 일부러 안 뚫었습니다. 여러분은 뚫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밭 흙이 너무 진흙이 많이 들어있으면 뿌리 내릴 때 어렵기 때문에 제가 상토를 섞어서 부드럽게 해줄 겁니다. 자, 지금 넉넉하게 상토를 넣고요. 작년에 그 고구마를 싹을 냈던 거예요. 보통 고구마 저렇게 한 8개, 10개 정도면 100개 정도 고구마 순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작년에도 그렇게 해서 고구마를 한 5차 시기까지 심었습니다. 올해는 또 몇 차 시기까지 심을지 모르지만 고구마가 또 따뜻한 열대지방에서 잘 자라요. 추우면 얘가 또 자꾸 죽어요. 얼어 죽어요. 그래서 스티로폼 한 다음에 보온해 줘야 됩니다. 지금 고구마를 보면 이렇게 싹이 나는데요. 싹이 많이 나오는 쪽이 위쪽이 되고요. 싹이 잘 안 나오는 쪽이 뿌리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감자도 그래요. 감자도 눈이 많은 쪽이 윗부분이고요. 눈이 잘 안 나는 곳이 그 아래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통 감자는 4월에 심지요. 저 아랫지방에서는 2월 중순에 벌써 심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넉넉하게 흙을 한 2분의 1로 채워줍니다. 나중에 이 고구마가 뿌리를 내려야 되니까 충분한 흙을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흙을 넣어주고요. 이번에 고구마를 여기에 가지런히 늘어놨습니다. 자, 고구마 이거를 지금 제가 좀 며칠 됐기 때문에 고구마 생장점이 좀 말랐어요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옆에서 또 고구마 순이 계속 나오니까 뭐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가지런히 적당한 간격을 두고 고구마를 올려놓습니다. 이렇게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흙을 덮어줄 거지요. 싹이 안 보이게 덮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나중에 싹이 올라오는 거를 계산해서 이 거리를 좀 맞춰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가지런히 됐으면 이 위에 흙을 덮어줍니다. 싹이 안 보이게 넉넉하게 덮으면 됩니다. 지금 흙이 좀 부족한 관계로 제가 상토를 넉넉히 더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섞어서 요즘에는 뭐 황토고구마, 밤고구마, 호박고구마 그렇게 대부분 한 세 가지 종류로 나와요. 요즘에 또 자색고구마도 나오죠. 자, 이렇게 흙을 덮어준 다음에 물을 충분히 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금도 약간 춥거든요. 그러니까 그 보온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그 두꺼운 비닐로 덮어놓고 왔습니다. 원래는 집에서 하려고 했는데 얘가 너무 무거워요. 밭에서 또 집에까지 끌고 오기가. 그래서 그냥 하우스 안에 잘 그 비닐으로 덮어가지고 놔두고 왔습니다. 이제 한 20일 정도 후에 이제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그 순을 가위로 잘라 가지고 그 물오름을 시키면 한 3일 만에 뿌리가 내립니다. 그러면 올라오는 대로 차곡차곡 이렇게 뿌리 내렸다가 이제 한 100개 정도를 만들어서 밭에 심으면 됩니다.